잘 읽거든요. 자기개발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독서게임 채널의 김들꽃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이제 다른 컨텐츠로 한번 여러분께 왔는데요. 새해 2020년이 돼서 책을 처음으로 또 구매를 해봤습니다. 생애 처음으로 구매한 게 아니라 2020년에 이제 처음으로 구매를 했다는 뜻이죠. 이런 건 너무 TMI인가? <laughs> 자, 일단 이제 책을 사다 보니까, 사는 버릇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서점이나 뭐 이런 곳에 갔을 때 둘러보고 나오자 이제 마음을 먹더라도 책을 사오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좋은 중독이라고 해야 되겠죠? 좋은 현상이겠죠? 다들 되게 공감하실 거예요. 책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지금 예스24에서 인터넷 구매를 한 책 3권, 그리고 어제 그 정문정 작가 아시죠? 무례한 사람에게 웃으면서 대처하는 법의 이제 저자의 강연을 들으러 갔는데 강연은 일단 너무 좋았어요. 저자의 책을 이제 아직 읽지도 않고 사지도 않았는데 그게 되게 후회스러웠고, 그때 들고 있었던 트렌드 코리아 이제 책에 이렇게 사인을 받았습니다. <laughs> 조금 민망하더라고요. 다른 책에 사인을 받으려니까. 아무튼 같이 기념사진이라도 찍을 걸 하는 뒤늦은 후회가 조금 있네요. 아무튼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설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제가 어떤 책을 2020년 들어서 샀는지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먼저 예스24 책부터 보겠습니다. 항상 유튜브로 다른 분들 이제 언박싱 하는 거 보면 나도 저런 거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드디어 이제 하게 됐네요. 자, 일단은 예스24에서 산 책은 총 3권인데요. 한 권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책, 미라클모닝.
다들 아시죠? 되게 유명하다 보니까. 요즘 제가 자기개발 모임 하고 있는데 그 자기개발 모임에서 미라클 모닝이라는 컨셉으로 오전에 일찍 일어나자라고 하게 됐어요. 근데 그 모임에 이 책을 기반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여기저기 다른 데로 서점이나 어떤 곳에 갔다가 그냥 제목 보고 잠깐 훑어보고 하는 했었었는데 읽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이 책을 구매를 하게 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일어나려면 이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얇네요. 되게 빨리 읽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왜냐면 전 자기개발 저서를 참 많이 읽었고 잘 읽거든요. 자기개발 전문가입니다. 물론 책을 읽는 것만. 자, 그 다음 책, 습관의 재발견. 제가 이 습관의 재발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제 이 책을 알게 되냐면, 제가 원래 이제 스케줄러를 작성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스케줄러를 원래 종이에 바인더에다가 작성을 하다가 요즘에 그게 너무 힘들기도 한 찰나에 저희 친형을 통해서 아이패드의 신세계를 맛보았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질러버리고 이제 아이패드의 세계로 넘어왔죠. 그래서 스케줄러도 아이패드로 작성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아이패드 그 스케줄러 양식을 이제 찾다가 이 습관의 재발견이라는 책을 추천을 하시는 분을 봤어요, 블로그에서. 저는 이 책이 여기 예전에 샀던 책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이 책이랑 좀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 조금 이 책이 조금 더 그 내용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 SBS 스페셜, 혹시 이거 보신 적 있나요, 다들? 이 습관에 관련해서 SBS 스페셜 영상이 한번 방영이 된 적이 있었는데 그 편을 되게 인상 깊게 봤었거든요. 그래서 고른 책입니다. 제가 좀 더 나아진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책은 다 아시겠지만 타이탄의 도구들입니다.
보면 다 책들이 되게 유명한데, 되게 유명해진 지 오랜데 되게 늦게 사는 감이, 제가 조금 책을 사는데 생각보다 되게 신중합니다. 제가 또 되게 신중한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분석을 하고 이 책이 나한테 과연 필요한 건가 한번 간을 좀 보고 도서관에 가서 빌려보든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다른 사람들의 평을 보고 분위기를 보고 이런 식으로 구매하는 편입니다. 조심스럽게. 저는 막 지르지 않아요. 자, 그래서 타이탄의 도구들, 제가 요즘에 회사를 다닌다든지 뭐 자영업을 한다든지 어떤 메인이 되는 이제 뭐 수입 수단이 있으면 그 부수적인 수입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유튜브 채널에 신사임당 님이라든지 아니면 자청 뭐 그분들처럼 내가 뭔가 메인으로 하는 일 자체도 생산성을 되게 크게 높여서 남들이 꿈꾸는 경제적인 자유에 좀 다가가는 그런 전략들, 그리고 마인드들, 이런 것들을 키우고 싶어서, 솔직히 이 책은 예전에 한번 봤었거든요. 봤었는데 그때는 조금 그런 경제적인 자유를 좀 꿈꾸던 때도 아니었고 아직 지혜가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서 이 책의 필요성을 못 느꼈어요. 근데 이제는 다시 한번 이 책을 제대로 한번 받아들일 때가 되지 않았나. 그리고 그때는 그냥 책을 막연히 읽었었고 메모 독서법을 하지 않았던 때거든요. 근데 이제는 나에게 체화를 시켜서 나의 이제 스킬로 나의 인생에서 반영이 될 수 있게 이 책을 메모 독서법을 기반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스24 책은 소개가 끝났고요. 그 다음 알라딘에서 산 중고 서적 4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고발이라는 반디 작가의 소설입니다. 저는 원래 책을 살 때 내용은 잘 모르더라도 좀 표지에 많이 끌린, 표지에나 아니면 뭐 제목에 많이 끌리는 편인데요. 표지가 되게 이제 흐릿하게 해서 이런 표지는 처음 봤어요. 그래서 되게 이쁘죠. 그래서 표지가 되게 이뻐가지고 제가 책을 골랐는데 살짝 펴보니까 이 작가가 북한에서 살고 있다고 하네요. 북한에서 관련된 내용을 뭐 브로커를 통해서, 탈북자를 통해서 이제 남한으로 원고를 반출을 시켰다고 해요. 이 반디는 작가의 필명이라고 하고, 내용은 북한의 사회에 대해서 다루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작가의 그 출신도 되게 흥미롭고, 내용도 제가 쉽게 접하지 못했던 그런 주제가 될 것 같아서 이 책은 되게 재밌게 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이 책도 나중에 리뷰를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 책은 되게 유명할 건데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 항상 그게 되게 의아하긴 해요. 불평등이라는 건 어쩔 수 없는가? 되게 부유한 국가에서는 밥을, 우리나라 예를 들게요. 부유한 나라는 아닌데 어떻게 보면 밥을 내가 먹을 수 있는 만큼 급식을 먹을 때 먹을 수 있고, 그리고 그 밥을 많이 담았다던가 내가 이제 먹을 수 있는 양보다 그걸 다 못 먹어서 남는 음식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리고, 그래서 그거 남은 것들은 이제 가축들의 사료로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 진용진님 채널을 보니까. 근데 우리는 넘쳐 흘러서 이제 처리하기도 곤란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인데 반해서 이 빈곤 국가 같은 경우는 이 밥 한 끼도 이제 먹기가 힘든 이 상황이 되게 아이러니하게 느끼긴 했거든요. 그래서 왜 이런 상황이 지속이 되는 건지 솔직히 제가 전문적인 그런 지식이 많은 게 아니다 보니까 좀 궁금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절대 해결이 될 수는 없는 건가? 선순환 구조로 이런 빈곤 국가들이 이제 완전 사라질 수 있도록 거의 영구적인 지원은 진행이 될 수는 없는 건가? 좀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 해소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원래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하게 됐네요. 그 다음, 개인주의자 선언. 이 책도 되게 유명한 책이죠. 판사 문유숙의 이제 개인주의와 관련된 내용인 것 같은데, 근데 이 개인주의라는 게 이기주의랑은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뒤에 이걸 뭐라 그러죠? 날개? 깔지? 어쨌든 이 뒤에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나와 다른 타인을 존중해야 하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가끔은 내가 양보해야 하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때로는 내 자유를 자제해야 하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타인들과 타협하고 연대해야 하는가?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주의가 이제 이기주의와는 다르게 해서 어떻게 사회에서 반영이 돼야 되고 어떻게 행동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개인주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이 단체를 되게 중요시하는 우리나라의 어떤 성향, 문화적인 그 성향이 이기주의는 뭐 어떻게 생길 수는 없을 거고, 단체에 소속이 돼 있어도 개인의 목소리를 되게 현명하게 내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을까, 그런 지혜를 주지 않을까 좀 기대되는 책입니다. 재밌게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7년의 밤, 정유정 작가의 소설. 정유정 작가는 제가 소설을 그때 뭐였죠? 그 소설이 뭐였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네, 종의 기원이었죠. 네, 종의 기원을 읽었을 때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좋은 소설이라서 첫 만남이. 그래서 이 7년의 밤도 영화로도 나왔죠. 그래서 원래 영화랑 책이 있으면 책으로 먼저 접하는 게 되게 좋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에 동의를 하는 게, 영화라는 것은 시각적인 정보가 되게 먼저 뚜렷하게 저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게 고정이 돼버려서 저한테 입력이 되죠. 그래서 영화를 먼저 접하게 되면은 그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의 뭐 배우의 얼굴이나 표정, 그리고 그 배경이 되는 그 씬들의 장면, 그래서 뭐 촬영지의 그 분위기, 이런 것들이 제 머릿속에 남기 때문에 이 영화를 먼저 접하고 나서 이 책을 보게 되면은 그 되게 제한된 정보와 제한된 이미지에서 이 책을 읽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먼저 이 책을 먼저 보고 영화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설도 한번, 원래 소설을 되게 편식을 했었거든요. 자기개발 쪽에 많이 관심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소설 같은 곳은 되게 관심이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편식 도서는 되게 위험한 것을 슬슬 알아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소설에도 재미를 붙이고, 소설도 근데 읽다 보니까 아직 독해력이 부족해서 읽는 게 쉽진 않지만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들 몇몇은 재밌게 잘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020년 첫 구매 책들을 이제 소개를 해봤는데 되게 재밌네요. 이 책들 오랜만에 좀 많이 구매를 했는데 새해에는 독서를 아주 재밌게 제 삶의 일부로 더욱더 강하게 앞으로도 많이 이제 재밌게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